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모집 인원을 봐야 되는데, 모집 인원. 아까 이제 모집 인원은 이 통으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형별, 모집 단위별 인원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전형별, 모집 단위별 인원들이 훨씬 중요한데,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표가 있어요. 예, 건대 전형계획안 중에서 이렇게 표가 돼 있습니다. 이거, 어, 이거 안 보여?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확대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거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표가 제시가 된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표가 제시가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그걸 생각을 일단 해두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전형별로, 전형별로 이 모집 단위에 몇 명씩 뽑을 거냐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수식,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요만큼만 이렇게 있는 거고, 원래는 이제 길게 여기 옆에 요 앞에 보시면, 이게 앞에 보시면 길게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 이게 잘 안 보시겠지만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이 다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실제로 예를 들면 이렇게 국어국문학과가 마흔두 명이란 얘기인데 그 마흔두 명을 전형별로 이렇게 쪼개면 이게 몇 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큰애가 원서를 처음, 이제 큰애여서 원서를 처음 쓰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당황하는 게 뭐냐면 인원이 너무 적다예요. 아, 인원이 너무 적다. 그러니까 인원이 너무 적다는 게 이 마흔두 명의 인원을 몇 개의 전형으로 나누기 때문에 인원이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전형 계획안을 꼭 전형별 인원을 꼭 보셔야 돼요. 전형별 인원을 꼭 보셔야 되니까 우리 그거를 생각을 잘 해두십니다. 되셨죠? 음. 일, 이 학년 학부모님들만 이해했다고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일, 이 학년 학부모님들만 어, 어, 이해했어요. 어, 이렇게 어, 이해하면 뭐 하는, 뭐 무슨 용어 하는 건지 아시죠? 예, 일, 이 학년 학부모님. 제가 지금 좀 걱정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일, 이 학년 학부모님들, 특히 이 학년, 일, 이 학년 학부모님들 중에 오늘 이공이육 한다 그래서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이렇게 막 하는데 뭐 이렇게 막 어떻게 이렇게 알아듣, 내가 알아듣고 있나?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게 맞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예, 걱정이 좀 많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음, 강요 한번 해봤습니다. 어, 네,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국어국문학과가 총 마흔두 명인데 교과가 네 명. 예, 친절한 김병진 아닙니까? 친절한 김병진. 저 숫자 작아서 안 보실까봐 이렇게 위에 크게 이렇게 해놨잖아요. 교과가 네 명, 종합이 열다섯 명, 기회균형이 두 명, 논술이 여섯 명, 이렇게 쪼개진다는 거예요. 수시는 저렇게 쪼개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정시의 수능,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이 열세 명이거든요. 음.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이 열세 명입니다. 그래서 저걸 합치면은 지금, 어, 스무 명에 이, 야, 열 명에 열일곱 명이니까 스물일곱 명에 이, 이 열세 명을 더하면 사십 명이지 않습니까? 사십 명인데 여기는 사십이 명이니까 나머지 또 정시에도 이런 기회균형 전형들의 인원이 또 있는 거예요. 아, 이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 인원들이 이렇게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국문과 정원이 마흔두 명이야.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마흔두 명이야. 그러면 이제 제가 대학을 갈 때는, 제가 이제 한국고사 세대니까 제가 대학을 갈 때는 저 사십이 명을 통째로 지, 지원을 하는 거잖아요. 사십이 명을 갖고. 근데 지금은 이거를 다 이렇게 쪼개놨기 때문에 쪼개놓은 그 상황에서 보면 교과를 네 명밖에 안 뽑고 종합도 열다섯 명 이렇게 뽑는 거고 논술은 여섯 명, 그 정시 수능이 열세 명, 뭐 이런 식으로 뽑는다는 거예요. 다 쪼개서. 그러니까 교과 네 명보다 정시 수능 열세 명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라서 이제 그 부분을 같이 이제 좀 생각을 해 보십사 하고, 어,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그래서 꼭, 꼭 입시가 처음이실수록 반드시 이 모집 인원, 전형별 모집 인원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되셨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아까 인증글 올려주세요 라고 할 때, 아, 전형별 모집인원 어느 학과 모집인원 봤어요? 이렇게, 예, 어느 학과 모집인원 봤는데 뭐 몇 명, 몇 명, 몇 명 뽑더라고요. 이렇게 그 인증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봤어요만 달아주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여기 이거를 찾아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근데 여기 보니까 계열이라고 있네요. 그렇죠? 고, 고등학교는 계열이 없는데 대학은 계열이 있단 말이에요. 계열. 계열이 있고 여기 인문이라고 적혀 있는데 예를 들면 이게 한 단과대 안에 들어있는 학과인데 신산업융합학과는 인문계열이고 생물공학과는 자연계열이고 케이비티 산업융합학과는 예체능이다. 이렇게 해서 이게 계열이 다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계열이라는 것이 이 계열이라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뭘 말하는 거냐면은 그 이 나중에 뭐, 어, 수능 최저도 그렇고 그 다음에 수능, 어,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서 계열별 뭐 영, 반영 비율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따로따로 나오기 때문에 이 계열이라는 것이 나뉘어져 있는 것이 실제로 대학이 입학을 하는 데 있어서는 대학 입학 서-, 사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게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저런 것도 참고로 알아보시면 어? 이거 여기는 통계학과가 자연계열에 있네, 여기는 통계학과가 인문계열에 있네, 이런 것도 아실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저기 막 통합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대학에 따라서는. 그럼 통합이라고 돼 있다. 그러면 여기는 인문자연을 나누지 않고 함께 뽑는 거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예, 다양하게 아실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어? 아니요. 도움이 돼서 보는 게 아니라 보다 보니 도움이 되는 거죠.
그쵸? 예, 도움이 된 게 선배 학부모님들은 아마 어, 동의하실 거예요. 도움이 돼서, 도움이 돼서 보는 게 아니고 보다 보니 도움이 되는 거예요. 예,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애들 공부도 그런 거거든요. 애들 공부도. 애들 공부도 이게 도움이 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다 보니 이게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아, 물론 효율적이고 좀 더 빠른 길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보다 우리가, 우리는 공부하지 않잖아요. 입시는 그렇게 막 공부해가지고 막 시험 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보다 보니 도움이 돼야, 아, 그게 진짜거든요. 그리고 잊어먹지도 않아요, 그러면은. 어, 그래서 자꾸 이런 거를 보시는 게 되게 필요하다. 아, 오늘의 제 목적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 제가 저렇게까지 얘기하니까 그래? 치사하고 더러워서 내가 한번 봐주마. 아, 예, 그거, 그거요. 오늘 제 목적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거 하나. 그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삼 학년 학부모님들도 수시 모집 요구나 정시 모집 나오면 이런 식으로 보는 거랑 똑같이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에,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